계시록 15장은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계시록 15장은 마지막 재앙을 준비하는 그런 장인데요. 성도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수많은 환난과 시험을 당합니다. 그렇다면 그 시험과 환난 중에서 성도는 어떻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계시록 15장, 16장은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시리즈의 마지막입니다. 일곱 대접 심판은 일곱 나팔 심판보다 더 강도가 세고 심판의 최종적인 측면을 강하게 부각시켜주는데요. 오늘 말씀 15장은 일곱 대접 심판의 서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즉 마지막 재앙을 준비하는 장입니다. 그리고 16장에 가서는 일곱 대접 심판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나는 하늘에서 다른 큰 놀라운 이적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일곱 천사가 마지막 일곱 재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이것들로 끝날 것입니다. 요한은 하늘에서 큰 놀라운 이적, 다른 이적을 보았다고 기록하지요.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는데 마지막 재앙에 관한 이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림 때부터 재림 때까지 반복해서 있을 산통이라는 특징은 인심판이나 나팔 심판과 똑같지만 대접 심판은 재림 직전의 상황을 좀 더 의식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진노는 이것으로 끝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인심판이나 나팔 심판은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한 하나님의 진노를 다 성취하지 못했지요. 각각 4분의 1, 3분의 1만 심판을 수행했습니다. 그런데 대접 심판으로 하나님의 진노 예언은 온전히 다 성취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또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을 보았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숫자를 이긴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프를 들고 유리바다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나님, 주께서 하신 일들은 크고 놀랍습니다. 나라들의 왕이시여 주의 길들은 공의롭고 참됩니다. 주여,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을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는 주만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라들이 와서 주 앞에 경배할 것입니다. 이는 주의 의로우신 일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재앙 집행 직전 천상의 모습에서 요한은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을 보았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에스겔 1장 22절의 에스겔이 보았던 수정궁창, 수정천장 환상의 불 이미지를 추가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마지막 재앙이 불바다 이미지로 제시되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불 유리 바닷가에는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숫자를 이긴 사람들이 하나님의 하프를 들고 서 있습니다. 출애굽 심판받은 애굽 백성에게는 홍해가 불바다 같은 장소였으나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찬양의 장소였지요. 늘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은 이렇게 동전의 양면처럼 섞여 있습니다. 최후 심판을 예표한 노아 홍수의 심판은 물 심판이었는데 오늘 대접 심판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죠? 불 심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접 심판도 1차적으로는 주후 70년 예루살렘 멸망으로 성취되었고요. 그런데 예루살렘 멸망은 최후 심판을 예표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서는 원근 통시적 관점으로 기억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근 통시적 관점이요. 그래서 최후의 심판의 특징은 불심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 때 세상이 물에 잠겨 멸망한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 전에 세상은 불에 잠겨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3절에 보면 죄에서 구속받은 언약 백성이 유리 바닷가에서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잖아요. 출애굽기 15장 1절부터 18절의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요. 애굽에서 구속받은 구약 언약 백성은 홍해 바닷가에서 모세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홍해가 언약 백성들에게는 구원과 안식의 바다였으나 애굽 백성들에게는 심판과 고통의 바다였지요. 그래서 홍해에서 심판과 구원을 찬양한 모세의 노래는 유리바다에서 심판과 구원을 완성한 어린 양의 노래를 예표합니다. 모세의 노래가 출애굽의 사건에 근거해서 영원한 구속을 소망했던 노래라면 어린 양의 노래는 십자가 대속 사건에 근거해서 영원한 구속의 완성을 찬양하는 노래라는 것이지요. 출애굽 15장의 모세의 노래가 계시록 15장의 어린 양의 노래와 구속사 관점에서 예수님께서 오실, 구약은 오실 예수님으로, 신약은 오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의 관점에서 기록한 역사, 그것을 구속사라고 하는데요. 그 구속사 관점에서 일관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노래는 모형과 원형의 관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림자와 실체의 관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늘 언약하신 대로 통치하십니다. 역사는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내용을 성취하는 과정이지요. 그래서 구속사라고 하는 것이고 그 특징을 좀 더 분명하게 살리면 언약적 구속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속이 완성될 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에서 계시하셨던 하나님 나라 천국이 드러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언약이 구속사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가는 과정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관통하는 주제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언약적 구속사다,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 나라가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그러므로 당연하고 무척 자연스러운 것이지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많은 등장하는 모호한 상징들을 유별나게 해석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미 다른 65권의 성경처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언약적 구속사 관점에서 해석하면 이단들의 불건전한 해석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3절에 보면 구속의 노래 첫 소절은 뭐라 그래요? 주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전능자께서 하시는 일이 크고 놀랍다라고 찬양을 하는 것이죠. 구속은 오직 전능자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창조주께서 피조물과 언약하신다는 사실 자체가 사실은 크고 놀라운 일이시지요. 그분을 배반한 역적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보내실 계획은 참으로 놀랍고 또 놀라지 않을 수 없는 놀라운 일입니다. 또 3절 하반절은 주님은 나라들의 왕이라고 말씀하시죠. 즉 주님의 통치를 찬양을 합니다. 그들은 주의 길들은 공의롭고 참됩니다 라고 찬양을 하지요. 구속사 과정에서 하나님의 통치는 심판과 구원을 병행했는데 항상 의롭고 참되게 실행되었습니다. 그분의 백성은 언약에 신실치 못하고 거짓되었어도 그분은 항상 언약에 신실하였지요. 그러니 오직 주만 거룩하시다라는 찬양이 나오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직 주님만이 거룩하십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누구라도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거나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들은 또한 주님의 의로우신 일들이 드러났다라고 찬양을 합니다. 이 때문에 구속의 최종 완성을 앞두고 나라들이 열국이 와서 주님께 경배할 것을 내다보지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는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만물을 통치하는 세상을 구상하셨지요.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아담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이를 신학적 용어로 행위 언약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인간이 자기 행위로 언약을 지켜서 복을 얻을 수 있었던 유일한 시기의 특징을 잘 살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아담은 언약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대적자 사탄과 한통속이 되었어요. 왕이신 하나님께 반역한 아담은 언약대로 죽음의 형벌을 선포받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징했던 에덴에서 쫓겨난 것이지요. 그래서 아담 이후, 아담이 타락한 후 그가 대표했던 후손은 모두 하나님 나라를 상징했던 에덴 밖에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고 역적 자식의 신분으로 사탄의 백성으로 태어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는 셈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겐 이미 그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지요. 인간이 배반했어도 하나님은 언약을 철회하거나 언약을 취소하거나 깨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일방적으로 약속해 주셨지요. 역사가 진행됨에 따라 그 약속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점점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 언약을 지켜 복 받을 수 없게 되었지만 구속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속죄하여 죄값을 치를 것을 약속해 주시고 구속자가 완전하게 언약을 지킨 후에 그 공로를 선택한 자들에게 전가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신학 용어로 은혜 언약이다, 이렇게 불러요. 은혜 언약은 아담 후손 중에서 선택받은 자가 계승을 하는 것이에요. 노아, 아브라함, 다윗을 통해 계승되면서 은혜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 점점 더 분명하게 밝혀지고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언약 속에 약속되었던 구속자가 오셨지요. 누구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의 죽으심은 아담과 그 후손에게 내려질 영원한 형벌을 대속했습니다. 일생 순종하며 사신 그분의 공로는 택자들의 공로로 간주되었던 것이지요. 일생 사탄의 포로로 되어 죽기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구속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성취하신 오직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구속받은 자로서 전능자의 놀라운 사역을 찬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큰 영광이 아닐 수밖에 없겠지요.
구속자를 나의 만왕의 왕으로 인정하고 거룩하신 그분을 높이는 일밖에 남아있는 것이 없으니까요. 만약 아담이 타락하지 않았었다면 하나님 나라는 적대 왕국의 방해 없이 세워졌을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이 태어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 백성으로 구성했을 테니까요. 그러나 역사가 그렇게 진행되었다면 모든 공로와 영광이 아담에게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오묘한 뜻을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크고 놀라운 뜻 가운데에서 아담의 타락을 기꺼이 작정하셨습니다. 아무튼 아담의 타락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는 사탄의 진영과의 치열한 전투 속에서 세워지게 되었지요. 자기 백성을 사랑하지 않는 왕이나 대적을 이롭게 하는 왕은 비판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여 은혜를 베푸시고 대적을 미워하여 진노를 베푸셨습니다. 의롭고 참된 왕이라고 인정하기에 합당하시지요. 그런데 가끔 성도가 그분의 통치에 문제를 제기하는 까닭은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받고 대적이 형통한 현상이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만 바라보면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다고 찬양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이런 현실을 무시하고 무조건 믿는 것은 일종의 맹종이지요. 진실에 눈 감는 신앙이라고 하여 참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 현실 때문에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분을 영원하게 하지 않는 삶, 그분을 거부하는 언약의 배반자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드러나기 전 최후 심판이 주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유보하셨던 전 심판을 집행하셔서 그분의 공의를 만천하에 드러내시지요. 그래서 나라들이 와서 그분께 경배하게 하십니다. 5절 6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 일 후에 나는 보았습니다. 하늘에 있는 성전 곧 증거의 장막이 열리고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은 깨끗하고 빛나는 고운 삼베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요한은 이 일 후에 하늘에 있는 성전 곧 증거의 장막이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전을 특별히 증거 장막이라고 하는 단어로 수식했지요. 십계명을 기록한 두 돌판을 보관한 언약궤를 처음에는 증거궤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 증거 장막은 다른 말로 언약 장막이기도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언약을 마지막 순간까지 잊지 않으시고 보존하십니다. 언약적 저주를 반영한 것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좌정하신 성전에서 일곱 재앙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은 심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일곱 천사가 성전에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보좌하는 신분이라는 점을 또한 알려줍니다. 그리고 다른 천사들과 달리 깨끗하고 빛나는 고운 삼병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확인할 것은 중세에 지은 예배당 건물에 마귀가 사람을 심판하는 존재처럼 조각된 그림들 때문에 종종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마귀는 심판의 주체가 아니라 심판받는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7절 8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로 가득 찬 일곱 금 대접을 일곱 천사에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성전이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으로 인해 연기로 가득 차게 돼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끝나기까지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보좌 곁에 있던 네 생물 중에 하나가 금대접 일곱을 그 천사에게 주었지요. 대접에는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 때문에 성전은 연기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끝나기까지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성전의 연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지요. 또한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 누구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최종 심판을 중간에서 저지시킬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에요. 즉, 이 마지막 심판 때는 하나님의 진노의 시간입니다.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 중보의 시간, 은혜의 시간은 다 지나갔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복음 전파의 시간, 구원의 시간도 다 지나갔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진노만이 이 세상에 쏟아질 뿐이지요. 하나님은 오래 참아주시는 분이시지만 언제까지나 참아주시는 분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회개와 눈물이 통하지 않을 때가 온다라고 하는 말씀이지요. 그때는 이 죄 많은 세상, 회개하지 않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집행될 뿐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때가 아직 은혜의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세월을 아껴야 하겠지요. 서로 사랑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미워하고 분열할 시간이 없다는 말씀이지요. 시간을 내셔서 전도하고 선교하셔야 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땅에 아프고 힘들고 지쳐있고 주님을 몰라 세상 속에서 멸망을 향하여 치닫고 다니는 그 한 영혼을 긍휼하게 보고 불쌍히 보는 것을 통하여 그들에게 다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을 나누어주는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 은혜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셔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품어주고 격려하는 그런 성령의 사람, 성령의 언어를 사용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린 양의 노래를 들을 수 있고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날마다의 삶에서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하신 그 어린 양을 찬양하는 찬양의 소리가 우리의 삶에서 끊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누군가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그렇게 어린 양을 찬양하고 어린 양을 증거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어린 양을 찬양하며 세상 가운데 축복과 구원과 은혜의 통로로 살겠노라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직장과 저들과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와 이웃과 열방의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